다음으로 많이 궁금해하신 것 중에서 하나가 한국에 거주하시거나 아니면 외국인 신분으로 미국에 방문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이민 계획을 세우시는 분들 중에서 미국 내 회사를 설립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문의가 있으셨어요. 이 절차가 외국인이 미국 내에서 회사를 설립하는 절차가 뭐 복잡한가요?
회사를 설립하는 데는 외국인도 설립할 수 있어요.
네.
심지어는 한국에 계셔도 설립은 할 수 있습니다.
음,
미국 회사에. 근데 다만 문제는 회사를 설립해서 뭔가를 하고자 할 때는 그에 따른 설립에 따른 여러 가지 부수적인 것들이 있잖아요. 왜냐면 회사 어카운트를 만든다든지 회사에 따라서 뭐 무슨 에셋이나 property를 구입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미국에 오셔서 하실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그냥 뭐 한국에 있다고 해서 그거를 이제 대리인을 위임하지 않은 이상은
네.
맞아요.
그렇게 일은 진행하기가 어려우니까요.
예. 주택융자 받을 때도 꼭 미국에 한번 방문하셔서 은행 계좌를 꼭 오픈을 하셔야 돼요.
네. 네.
그래.
외국인 융자를 받을 적에 예.
그렇죠. 예, 그럴 적에도 이제 꼭 그 어카운트가 필요하기 때문에 한 번쯤은 방문하셔서 오픈을 해야 되는 그런 경우죠.
다른 절차는 뭐 위임을 하셔가지고 처리를 하신다고 해도 은행은 직접 오셔가지고 처리를 뭐 오픈을 하셔야 되니까 계좌 오픈 목적으로는 한 번 이상은 방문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시죠? 융자를 받거나 예, 뭐 회사를 설립을 할 경우에 그럼 회사 설립이 외국인 뭐 신분으로 회사를 설립하는 경우에는 특별한 뭐 제약이라든지 특별한 서류 같은 거가 뭐 필요 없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네.
뭐 서류는 필요하죠. <laughs> 근데 외국인으로서 이제 제약 같은 거는 제가 알기로는 없습니다.
네, 네, 네,
네, 다만
그러게 이게 진짜 자본주의긴 자본주의네요. 저희는 여러 가지의 형태의 서류가 필요할 줄 알았는데
네.
네.
아무것도 필요 없고 그냥 돈만 주면 해준다.
하지만 이제 잘 이해하셔야 되는 게 회사를 이제 설립하고 운영하면서 세세한 것들은 제약이 있을 수 있어요.
<laughs> 네.
네, 주법이 다르고 세금법이 다르기 때문에 근본
네, 그렇죠.
음,
취지는 그렇지만 제약은 없습니다.
네,
음,
그걸 잘 이해하셔서 오해하지 마시고 또 한 가지는 여기 있는 사업체를 인수하는 방법도 있으세요.
네, 네, 그렇죠.
음,
아시다시피 이제 회사를 소유하시는 거는 회사의 지분의 51%를 소유하시면 그 회사는 이제 자기 소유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결정권이 생기니까요.
네,
51%가 있으면. 근데 그 방법도 있다는 것들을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음.
네. 다른 질문 중에 하나가 저희가 부동산 쪽으로 통해서 많이 받았던 질문 중에 하나인데, E2 비자 저희가 아까 언급을 했었는데, 이 E2 비자를 부동산을 통해서 투자용 주택을 여러 채를 구입을 하셔가지고, 미국 내 매니지먼트 회사를 설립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이제 매니지먼트의 고용도 창출을 하시고 이 사업체를 운영을 하겠다라는 식의 운영을 이런 식으로 어프로치를 할 경우에 이게 E2 비자의 조건으로서 적합한 건지 이게 한번 뭐 많이들 궁금해 하시고 이 부분을 저희가 실제로 많이 그 질문을 많이 받았었어요.
글쎄요, 제가 이제 투자 회사를 만들어서 E2를 하시는 거는 본 적은 없습니다.
네, 실질적으로.
그렇지만 다시 말씀드리지만 근본 취지를 생각해 보시면 돼요.
네. 네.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 뭐 안 될 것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미국에 와서 투자를 통해서 이거를 고용을 창출할 수 있다면, 그리고 내가 내 경험과 다른 것들을 자세하게 증명하고 그리고 합리적이라고 보여줄 수 있다면 E2 비자를 받는 데는 뭐 불가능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음,
다만 투자의 목적으로 오시는 경우는 금액이 크잖아요.
네.
예를 들면 10만 불, 20만 불로 주택을 구입할 수는 없는 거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또 주택을 구입하는데 큰 돈이 드니까 그렇게 큰 돈이 드는 걸 통해서 자기가 이민을 오겠다고 하실 경우에는 소액 투자의 취지와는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예, 오히려 더 이민 비자 카테고리가 따로 있으니까요.
네.
그걸 통해서 하시는 게 어떨까 하는 마음도 듭니다.
네. 음, 이 E2 비자라는 게 카테고리가 참 애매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방금 말씀하시다시피 딱 정해진 금액은 없지만, 뭐 그래도 누가 들어도 좀 make sense 한 그런 플랜으로 이제 어프로치를 해야 되는데, 이런 매니지먼트 회사가 있는 뭐 회사를 이렇게 인수를 한다든지 그런 게 오히려 조금 더 make sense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아무래도 훨씬 더 좋죠.
네.
왜냐하면 잘 운영이 되어가고 있는 회사가 그런 지분을 50%를 이제 이민을 하고자 하는 분들이 사업을 인수하시면서 그에 대한 경력도 증빙되고 그렇게 진행한다면 내가 가서 맨땅에 헤딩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기회가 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죠. 이 필드에 전혀 관련이 없으셨던 분께서 이런 식으로 어프로치를 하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방금 언급해 주셨듯이 이런 회사가 운영이 돼 있는 회사를 인수를 한다라는 플랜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조금 더 유효할 것 같고, 그러면은 여기서 한번 융자 관련해 가지고 질문 하나 들어갈게요.
네.
그 외국인 융자는 뭐 상관이 없나요? 이렇게 방금 이런 회사를 통해서 투자용 주택을 더 구입을 해서 회사의 에셋을 더 늘린다 할 경우에 외국인 융자에 관련해 가지고 저희 영상을 종종 뭐 올려드리곤 했었는데 가능한 얘기인가요?
가능한 얘기인 거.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이제 E2 비자라든지 L 비자라든지 이런 분들은 합법적인 신분이 있기 때문에 외국인 융자를 받으실 수가 없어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반대로 관광 비자로 오시는 분들은 외국인 융자를 받으실 수 있는데 한두 채 가지고는 주식회사를 설립하지는 않고요.
네.
보통 내가 정말 이 렌탈 사업을 많이 해야겠다 해서 10채가 넘어가는 순간부터는 이제 주식회사를 설립을 해서 운영을 하시는 게 맞아요.
네.
10채 이상부터.
음.
왜냐면 이제 또 나가는 돈도 많고 또 메인터넌스 뭐 여러 가지 비용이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 따졌을 때는 이제 10채 이상은 주식회사로 운영을 하되 10채 미만은 굳이 주식회사를 설립을 해서 이제 운영을 할 필요도 없고 또 E2 비자를 신청할 수도 없겠죠. 아무래도 뭐 고용 창출이 안 되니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 융자를 그냥 오셔서 외국인 융자를 받으시는 분들은 이 주식회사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예.
방금 말씀하셨다시피 외국인 융자라는 건 사실 E2 비자는 합법적인 신분으로 오는 거기 때문에 해당이 안 되는 게 맞는 거네요.
그렇죠. 안 되죠. 예. 뭐 E2 비자나 L비자로 오시는 분들은 입국을 하셔서 이제 융자를 받으시는 게 맞죠.
네.
정상적인 일반 융자, 우리 컨벤셔널 융자를 받으시는.
그냥 레귤러 융자로. 예, 여기 내국인이랑 똑같이 적용이 되는 뭐 가이드라인이죠.
맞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뭐 이 E2 비자라든지 이런 것도 빼고 요새 DACA도 많잖아요.
네.
DACA 혹시 아시나요?
네.
그럼요.
예, 이제 예전에 트럼프 정부 때는 은행들이 DACA를 좀 꺼려했어요. 이 DACA가 어떻게 어떤 식으로 이제 해결이 될지 모르니, 근데 모든 융자가 이제 DACA를 신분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융자가 가능한 시대인 거예요.
네.
그래서 뭐 이제 그 외국인만 아니면 미국의 합법적인 신분을 가지고 계신 분 누구든지라면은 이제 융자를 받으실 수가 있는 거죠.
음. 네. 그 DACA도 포함이 돼 있는 거고요, 거기에.
네, DACA도 포함이 돼 있습니다.
DACA가 뭔지 다 아시나요?
네네.
아, 수준이 높으시군요.
<laughs> 대충은 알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렇게 방금 뭐 궁금해 하셨던 것 중에서 연결이 될 수가 있는데, 그렇다면은 이렇게 영주권 소속을 진행 중이거나, 이렇게 준비를 하시는 분께서 미국 내에서 거주 용도로, 투자 용도가 아닌 거주 용도 주택 시 만약에 이게 거주 용도로 뭐 현금으로 매입을 할 수가 있고, 방금 아까 그 언급하셨던 뭐 외국인 융자라든지 융자를 통해서 할 경우에 어떤 경우에도 이제 주택 구입을 할 경우에 차후에 영주권 심사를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이런 서류 진행 과정에 영향이 있을 수가 있나요?
음, 없습니다.
전혀 없나요?
전혀.
네.
아, 왜냐하면 이게 생각을 해보시면 두 가지의 이슈의 jurisdiction이 달라요.
네.
한 군데는 이제 뭐 이민국, 한 군데는 주법을 통하는 곳을 하기 때문에 그거를 통해서 뭐 어떤 증빙을 해야 할 부분이 있다면 뭐 쓰일 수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없습니다.
음,
왜냐하면 집을 사는 건 집을 사는 거고요.
음.
여기 영주권을 신청하는 건 영주권 신청하는 건데 영주권이 신청해서 가능성을 두고 하는 거잖아요. 될 수도 있다, 안 될 수도 있다.
네.
안 될 수도 있는데 집을 사서 거주하시다가 안 되면 뭐 그분이 알아서 예, 파실 수도 있고 뭐 렌트를 돌릴 수도 있고 하시겠죠.
하실 수도 있고. 예.
음,
아마 이 부분을 궁금해 하셨던 게 트럼프 정부 때는 아무래도 SS 오픈을 더 하게끔 이렇게 require가 더 됐었던 걸로 저도 들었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현 정부 때는 이런 부분들이 조금 변화가 있는 거죠.
맞습니다. 트럼프 정부 때 가장 쉬운, 예를 들면 가장 쉬운 뭐 결혼을 통한 이민 스폰서를 받을 때도 어떤 서류를 해서 가지고 있는 재산들을 모두 다 적게 했어요.
네.
심지어는 그 사람의 학력부터 학교까지 다 적게 했는데 요즘에는 그거는 제외됐습니다.
음, 많은 게 변했네요.
이런 부분들이 아마 변화가 있다 보니까 트럼프 정부 때 이런 얘기들을 들으셨던 분들이 이런 부분을 또 걱정을 하셨던 것 같아요.
음,
주택을 구입을 했을 적에 나중에 오픈을 해서 괜히 이런 게 책이 잡히지 않을까 그런 마음에서 이런 질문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렇게 뭐 대충이나마 큼직큼직한 카테고리로 질문 많이 받았던 질문 중심으로 한번 콜라보 영상을 준비해 봤고요. 좀 아까 변호사님 그 처리하시는 주 업무 중에서 민사소송도 하시고 여기에는 그 contract review 같은 것도 하시죠? 계약서.
맞습니다.
네.
저는 민사, 그러니까 형사가 아닌 건 다 민사예요.
네.
<laughs> 지금 융자 쪽도 부동산 쪽도 다 민사인데 민사하고 민사소송과 이민 그리고 이제 법률 상담과 이제 contract review 같은 것도 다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미국에서는 이 contract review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언급을 드리는데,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비즈니스 사고 팔 때는 contract review를 꼭 변호사분들을 통해서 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인 거죠. 네,
네, 반드시 이 contract 그 법적 효력이 있는 contract이 주고 왔다 갔다 하는 거기 때문에 주택 구입 시에는 아무래도 저희가 조지아 부동산 협회에서 정해진 contract을 쓰는 게 대다수인데 사업체를 사고 팔 적에는 이 contract 자체가 계약서 자체가 굉장히 효력이 막 세고 법적 효력이 있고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피해를 보시는 사례가 많기 때문에 이런 것도 이제
그렇죠. 맞아요.
음,
업무를 처리를 해주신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사업체를 사고 파시는 분들 contract review 같은 거 혹은 뭐 사업체, 부동산 뭐 이런 관련 개인 민사 소송 같은 업무도 이제 그 처리를 하신다니까요. 더 뭐 궁금해 하시거나 이렇게 이민을 준비를 하시는 분, 이렇게 인터넷 찾으면은 나오죠. <laughs> 청춘 변호사라고 찾으면 되나요?
<laughs> 네.
아니면 네.
자막이 나가나요, 여기?
<laughs> 자막 넣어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여기 애틀랜타 정준 변호사님 이렇게 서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민 쪽이라든지 이런 민사 쪽 뭐 이렇게 로컬에 계신 분들 사업체 사고 파실 적에도 아마 이런 contract review 같은 것도 업무 처리를 하시니까요. 궁금하신 거는 여기 밑에 자막 저희가 올려드리겠습니다. 여기 한번 연락을 한번 해보시고요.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콜라보 영상 저희 좋은 정보를 확인차 또 확인도 하고 알고 있었던 거 잘못 알고 있었던 것도 이렇게 변호사님 통해서 또 새롭게 잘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한마디만
네, 네,
네.
마지막으로 이 제가 한 말이 100% 정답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네, 네, 아, 네네.
개개인이 다 다르니까 아시다시피 집을 사고 파시는데도 융자를
음,
그럼요.
하시는데도 다르니까 일단 제너럴한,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이런 정보가 있다는 걸 알아두시고 나에게 특별하게 customize된 정보는 어떤 것인가는 전문가에게 문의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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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저희가 이 영상에는 general information 위주로 하고 법적인 이런 상담 같은 거 case by case고 워낙 많잖아요, 상황들이.
네. 그쵸. 예.
예, 그런 것들은 직접 이렇게 변호사님을 통해서 법률 자문을 구하시는 게 제일 정확하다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맞죠?
맞습니다.
네.
네, 정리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오늘 이렇게 콜라보 영상 재밌게 잘 준비했고, 나중에 또 저희가 이런 변호사님의 자문이라든지 이런 거를 조금 Q&A식으로 한번 여쭐 기회도 한번 또 주시는 거 맞죠?
그럼요. 너무 재밌습니다.
네.
언제든지
네.
네.
불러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오늘 영상 이렇게 준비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애틀랜타 BDS의 한현 부동산 전문인이었습니다.
예. 주택융자 전문인 최윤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